안녕하세요. 본디올 분당한의원 원장 김민성입니다. 냉대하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원인되는 부분을 제거하고, 그리고 또 체질적인 특징에 따라서 그 냉대하의 형태도 달라지게 됩니다. 보통 좀 이렇게 살이 있으신 분, 비만하신 분들은 습이 원인이 되는 거고, 아주 마르신 분도 냉이 나옵니다. 아주 마르신 분은 열이 원인이 되는 거죠. 열이 원인이 되는 경우는 습과 열이 겹쳐서 열이 우선이 되면은 냄새를 띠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뚱뚱하신 분, 이런 분들, 비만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습이 원인이기 때문에 냄새보다는 그 냉이 색깔이 묽으면서 양이 많은 거죠. 여성의 냉대하는 동의보감의 100가지 병의 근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난임과 불임의 원인도 됩니다. 자궁이 비습하신 분, 좀 이렇게 살집이 있고 비만하신 분들은 자궁이 습탁해서, 동의보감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궁이 기름져서 임신이 잘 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고, 또 마르신 분 같은 경우는 자궁이 너무 건조해서 혈이 부족해서 혈이 부족하고 열 때문에 임신이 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냉대하 또한 비인과 수인, 몸이 좀 살집이 있으신 분과 마르신 분의 치료 방법을 달리 해야 되고, 습성에 있어서는 원인이 될 수 있는 면 종류와 그 다음에 음주, 그리고 과거에 이제 그 원치 않는 그 유산에 의해 가지고 몸 관리가 되지 않았을 때 어혈이 남게 되니까 이런 근본 원인 치료를 해야만이 냉대하가 치료가 되고, 또 냉대하 이후에 불임이라든지 난임이라든지 이런 2차적인 병증에 진행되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